Oh, I've been thinking of you.
오늘 이탈리아 요리를 할 건데 이태리인들은 자신들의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좀 대단한데요. 세계적인 패스트푸드점인 맥도날드도 이태리에 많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음식에 대해 보수적인 것은 아닌데 식사 시간을 꼭 만들어서 즐기며 먹는 것을 원하는 편이라 패스트푸드를 먹기보다는 그날 준비된 신선한 재료를 올려 즉석에서 조리한 음식을 먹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근데 요즘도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그중 프레골라를 할 건데 이탈리아 사르데냐주 지방에서 유래된 알갱이 파스타예요.
되게 시리얼 같다.
사르데냐 지방은 농업과 목축업이 발달했던 도시고 관광붕이 일기도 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목초지에 보관이 용이하고 자연 친화적인 음식들이 좀 많아요. 목축으로 키운 고기를 이용한 바비큐와 양유 치즈가 특산 요리로 유명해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프레골라도 그중 하나인 것 같아요. 유래된 지역과 살짝 상반되게 기본적인 조리법은 토마토, 해산물을 넣고 만든 해산물 프레골라인데 오늘은 조개와 관자를 이용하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I know something about because you call me. Wonder if I see it in your
보통은 여기서 와인 넣고 뚜껑 열잖아요. 저는 여기서 뚜껑을 닫습니다.
'cause you're lonely.
살짝 이렇게 술을 넣고 뚜껑을 닫는 방식은 대합 술집 있죠. 술집 할 때 쓰는 방식인데 저는 이 와인 향이 이 육수에 배어드는 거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방식을 씁니다. 그게 싫으시다면은 뚜껑을 닫지 않고 열은 채로 계속 조리를 하셔도 되고, 물을 넣고 불은 센 불로 올려야 됩니다. 되게 빨리 끓어올려서 육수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항상 육수 끓일 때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소금을 넣게 되면 맛의 깊이감이 조금 더 높아진다 보시면 돼요.
소금은 진짜 하늘과 땅 차이지. 무조건 들어가야지.
우리가 매운탕을 끓였어요. 이게 매운데 맛있게 매워요. 근데 2%가 부족해. 이거 무조건 소금이거든요.
간장 아니야?
간장이에요? <laughs>
I've let you cross me. My mind shuts down and I can't compete. My body's shaking and I'm scared to say just how I feel. Gotta turn down that noise so I can make the right choice. I need to know, 'cause if you won't listen, I might just have to go. I want to leave this all behind. Can we close this door for peace of mind? 'Cause I'm not the one to scream and shout, and you don't wanna talk this
이렇게 오늘은 프레굴라, 바지락, 관자인데 관자는 다음에 좀 더 상세하게 다룰 건데 관자는 일반 소금 후추간을 해서 스테이크식으로 위에 가니쉬로 같이 곁들여냈어요. 깊이를 조금 신경을 썼는데 자연에 온 느낌, 그런 느낌으로 오늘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약간 숲속의 왕관 이런 느낌이야?
그렇죠.
근데 해산물인데 숲속을 간다고?
이제 육해공이란 말이 있잖아요. <laughs>
되게 밥알이 따로 이렇게 도는 느낌이네. 뭐야? 이태리 사람도 이렇게 맛있는거 먹고 살아.
이게 좀 독특하지 않나요? 넓적한 면 파스타보다 식감이 좀 더 다양하죠.
분명히 파스타 먹는 맛이 맞거든? 근데 밥알처럼 하나하나 톡톡 씹힌다. 되게 특이하다. 조개 육수 때문에 혀에 계속 군침 돌면서 계속 땡기고 상큼한 맛도 너무 좋고 감칠맛 덩어리네 이거.
레몬즙보다는 오히려 이런 향을 더 돋워주는 zest가 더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조개 때문에 자칫 비릴 수 있는데 거기에 레몬 향이랑 안에 들어있는 와인 향까지.
진짜 비린맛 아예 없다. 아예 없고 와인 향이랑 조개랑 막 어우러지고 마늘 양파 때문에 감칠맛 돌고 아까 레몬 때문에 이 풀이 상큼한 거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까 실수한 부분이 좀 하나 있었는데 페페론치노를 먼저 넣었어야 되는데 까먹어가지고, 만약에 이걸 따라 하신다면은 아까 마늘이랑 양파 볶았잖아요. 그때 페페론치노를 추가를 해서 향을 좀 뽑아줘야 돼요.
갑자기 이탈리아에 온 느낌이야.
가봤어요?
아니?
<laughs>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지금 느낌은 이탈리아의 한 5층 정도 되는 호텔 같은 데서 문 딱 열어놓고 테라스에 앉아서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좋은 날씨에 이거 먹는 느낌.
오, 네.
매콤한 것도 딱 우리 취향이다.
음.